최종 정리고, 자, 바로 전날이나 자, 수능을 보는 그 당일 밥 먹고 나서 자, 하면 좋을 것 같아. 자, 빨리 정리한다 생각하고 자, 가보겠습니다. 자, traveled하고 traveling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그럼 ing는 이건 동사다, 아니다. 동사 아니다. traveled. 자, 일 번, 이 번 두 가지 생각하라고 그랬지? 이건 과거 동사가 될 수도 있고 피피가 될 수도 있는 거야. 그죠? 그럼 문장에 다른 동사가 있는지를 빨리 봐야 돼. 자, 구십이까지는 묶이죠. 음, 어, ship 얘가 주어인 거야. 이게 뭐가 나오고요. Through the rough sea까지 묶겠지. 어, lost 보이네. 동사 같은 게 열두 개의 카고 컨테이너를, 이 목적어죠. 주어 lost 그 다음에 cargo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긴 동사 나오면 안 되죠? 그러면 어떻게? 피피냐 ing냐? 어, 자, traveling 해야 돼. 왜 ed는 안 돼요? 음, 자, 여기 체크할 거 분사니까 여기 traveling, 여기도 분사죠. 현재 분사. 근데 travel은 가다 오다지. 가다 오다, 여행을 가다 이거니까 가다 오다는 자동사야. 그죠? 자동사니까 어, 목적어는 필요 없죠. 그리고 수동태를 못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피 안 된다. 맞죠? 자, 넘어갑니다. 그럼 자, 이 번으로 가서 자, what 하고 where 이렇게 나왔네요. 늘상 하는 거다. 자, 완전한 거 하고 자, 불완전한 거 이 두 개를 대립시키라고 그랬어. 완전한 거, 불완전한 거. 자, 그리고 자, 불완전한 건 두 개, 완전한 거 하나, 둘, 셋, 넷, 네 개. 불완전한 거 뒤에 음. 자, 뭐 뒤에 불완전하다? 자, 관계 대명사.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오케이, what 이거였죠. 완전한 거는 관계 부사 뒤에, 그 다음에 접속사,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whose 소유격. 맞죠? 음, 이렇게 생각하라고 했지. 그럼 앞에 있는 선행사 넣어보라 그랬어요. 자, 그럼 보세요. 뒤에 보니까 were lost. 어, 수동태는 완전하다면서 수동태 돼 있네. 주어 있고 완전이네. 음.
완전이야. 근데 뒤에 보니까 앞에 보니까 where 어? From what은 말이야. 전치사 플러스 what은 여기 있죠. 뒤에가 불완전해야 되는데 여기 완전하지? 음, 그럼 얘는 관계 부사 where 됐죠? 자, 넘어가시고 밑으로 내려가니까 에, even이냐 longer냐 이건 쉽죠. 여기 비교급 있고 비교급을 강조하는 부사네 이렇게 쓰는 거지. 비교급 강조 부사 뭐 있었어? 그죠? 뭐에 뭐에 still 뭐에 still by far by far 음, a lot죠. 자, much, even, still, by far, by far, 그 다음에 a lot. 얘네들이 뒤에 비교급을 강조하는 거다. 훨씬 더 이렇게 하는 거죠. 자, 뭐를 쓰면 안 돼? 여기다 very 이런 거 쓰면 안 된다. 오케이, 넘어갑니다. 자, 사 번으로 가니까 에, 동사 자리에 밑줄이 쳐 있죠. 그죠? 자, 앞에 보니까 음, 자, 다시 앞에 보니까요. 여기에 나왔어요. on which가 나왔어. 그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뒷문장이 오케이, 완전이죠. 완전이라고 그랬어. 근데 was placed니까 동사가 나왔는데 주어가 없잖아. 여기 주어. 주어 어디 갔니? 주어 있어야 되잖아. 오케이. 그러면 주어가 바로 얘인 거야. 얘가 주어입니다. 지금 뭐 되고 있는 거야? 어, 도치된 거지, 도치. 오케이. 자, 주어가 technical solutions입니다. z, z, z. 단수야, 복수야? 복수네. 그럼 어떻게 해요? 오케이. was가 아니고 were placed 이렇게 쓰는 거지. 음, 잘했습니다. 넘어갑니다. 자, 이제 십삼 년도로 간다. 자, 여기도 보니까 spent하고 was spent 이렇게 나왔네. 자, was spent는 무조건 동사지. 여기 spent는 자, 다시 일 번, 이 번. 여긴 동사가 될 수도 있고 피피가 될 수도 있다 그랬어요. 묶어봐야겠죠? 아, 많은 국가에서 amongst young people. 자, 여기까지 다 묶었고요. habit 얘가 주어지. 자, 어떤 habit이냐면 신문을 읽는 습관은 has been 동사 on the decline 감소했다. And some of the dollars 달러들이죠. Previously 전에 자, on newspaper advertising 여기 동사 보이네. Have migrate. 그러면 have migrate의 주어가 오케이, 여기죠. Some of the dollar야. 그러면 주어 있고 동사 여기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는 동사 나오면 안 되죠? 그렇지. 그러니까 얘는 뭐 써? 음, spent 앞에 dollars 시켜야 되죠. 뭐 쓴 거다? 피피 쓴 거지. 어, 신문 광고에 쓰였던 돈들이 인터넷으로 이동했다. 이런 얘기죠. 내려간다. 자, 다음에 보면 여기는 however하고 whatever 이렇게 돼 있네. 자, 자, however. 자, 일단 뜻을 알아야죠. 아무리 지라도야. 아무리 지라도 이렇게 됩니다. 아무리 지라도. Whatever는 자, 무엇이든지죠. 무엇이든지 이렇게 되고 또는 뒤에 whatever가 뒤에 명사를 가져오면 이렇게 수식을 하게 되면 어떤 명사든지야. 어떤 명사라도 해도 됩니다. 자, 뒤에 어순 잠깐 보면 however는 주로 얘가 부사지. 복합관계 부사. 얘는 여긴 대명사나 또는 복합관계 형용사예요. 그러니까 여기 명사가 오는 거지. 여기 형용사니까. 얘는 부사니까 뒤에 뭐가 오냐면 오케이, 형부가 따라오는 거지. 이렇게 형부. 그 다음에 주어 동사. 그럼 얘가 하는 역할은 주로 이렇게 일 번 괄호니까 무슨 절? 부사절이야. 됐나요? 그럼 whatever가 하는 역할은 얘는 이렇게 명사절 역할도 하고 가끔 가다가 부사절 역할도 해요. 되나요? 음, 자, 그럼 볼게. 올라가서 우리는 읽을 수가 있습니다. 뉴스를, 그날의 뉴스를. The latest on business entertainment 요것에 관한 어, 어떤 저, 어떤 뉴스, 이거 명사 있네. 음, 웹사이, 웹사이트에서 뉴욕타임즈의 웹사이트에서 어떤 뉴스든지죠. 명사 수식해야 되니까 어, 얘 뭐 쓰고 음, 형용사 역할을 해줄 수 있는 whatever죠. whatever. 어떤 뉴스든지. 이번에 지금 어떤 명사든지. 됐나요? 자, 내려갑니다. 다음 follows하고 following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앞에 be가 있네요. 그럼 be ed는 이건 수동이고 비동사 다음에 ing는 이건 진행이잖아. 어, 진행, 오케이, 능동이죠. 능동. 능동이냐 수동이냐. 자, 능동과 수동을 구분하는 방법입니다. 다시. 자, 능동과 수동을 구분하는 방법. 일 번 주어가 동사하다. 그러면 능동, 주어를 동사하다. 그러면 오케이, 수동. 자, 두 번째, 오케이, 수도 전투목 없다. 전투목 X다. 목적 없다. 자, have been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advertising dollar.
광고용, 광고용 달러들이, 그지? 그러니까 돈이, 돈이 따라가는 거냐, 돈을 따라가는 거냐. 잘 모르겠다. 어, 뒤를 봐, 그럼. 자, 여기 해석이 안 되니까 뒤를 보면 migration trail, 흔적이죠. 이런 흔적을 따라갑니다. 목적어 보이네. 음, 능동이지. 그래서 following 합니다. 자, 넘어갑니다. 쭉쭉 갑니다. 십사 년도로 가네요. 십사 년도. 십사 년도 똑같이 여기도 sending이냐 send냐. 그러면 자, send는 동사를 쓴 거죠. 이건 동사고 얘는 동사 아니라고 그랬지. ing는 절대 동사 아니다. Conversion, oxygen that keep us alive and active. 이렇게 해서 oxygen 시켜주는 거지. 음. oxygen의 conversion 이렇게 해서 주어네요. conversion 주어니까 이제 동사 필요하지. 오케이, 동사 sends out 부산물을 방출한다. 뭐라고 불리는. 자, 넘어갑니다. 쭉쭉 갑니다. 자, 이제 십오 년도 최근에 풀었던 거다. 자, 여기 보니까 아에 밑줄이 쳐 있어요. 동사에 밑줄이 쳐 있으면, 동사에 밑줄이 쳐 있으면, 자, 생각하는 거. 자, 첫 번째 수, 태, 시제라고 그랬어요. 뭐는 잘 안 나온다? 시제 잘 안 나오니까 수, 태 중심으로 보시면 돼요. 자, 아니까 주어 찾으면 되죠. 자, at the beginning of the twentieth century, the popularity of fine bread and pastry. 주어는 popularity네. 그냥 popularity 단수지. is 끝. 자, 넘어갑니다. 자, 구월 거야. 또 묶어보자. 자, evaluate하고 evaluating의 동사 아니다. 그렇죠. 앞에 거는 동사 될 수 있겠죠. 자, measurement system은 is objective, 객관적입니다. To an extent, 어떤 정도까지요. Two observer, 다시 이거 주어, 두 명의 관찰자가. 자, 여기 동사를 쓸 거냐 안 쓸 거냐. The same performance 했는데 여기 보니까 arrive라는 동사 보이죠? At the same measurement. 여기 동사 있으니까 여기는 동사 쓰면 안 돼. 그러니까 뭐 써? evaluating이죠. 아, 같은 성과를 실적을 관찰하는 두 명의 관찰자가 같은 측정치에 이르게는 이르는 정도까지. 이렇게 해서 앞에 extent를 수식하는 것이. 십일 번 들어갑니다. 여기도 최근에 바로 봤던 거죠.
자, throw하고 were thrown은 이건 능동이고 얘는 수동이네. 자, 예를 들어서 using a tape measure. 자, tape measure를 사용하는 것은 주어 같죠? 자, determine 결정하기 위해서 거리를 결정하는데, 자, 어떤 거리냐? 자, javelin 창이지, 창. 창, 창이 던지는 거야? 창을 던지는 거야? 그렇지. 주어를 던지는 거죠. 능동, 수동. 오케이, 수동. Were thrown 이렇게 묶어야죠. 그래서 distance지. 자, 이것은 yield 산출합니다. 비슷한 결과를. 주어 using yield 동사. 창이 던져지는 거니까 여기선 was thrown. 넘어갑니다. 자, 여기는 it와 them이네요. 자, 여기 이제 대명사에서는 대명사에서는 출제 포인트가 첫 번째 격, 두 번째는 수라고 그랬어요. 수는 단수냐 복수냐야. 앞에 있는 명사를 찾으면 돼. 격은 주로 목적격을 신경 쓰는데 목적격하고 시험에 출제되는 거는 주로 재귀대명사라고 그랬어요. 재귀대명사는 언제 쓴다? 주어랑 목적어랑 같을 때. 그죠? By comparison, evaluation performance. 주어는 evaluation이죠. Such as 예를 들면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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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같은 거에 있어서 평가는 is가 동사네. More subject 주관적입니다. 비록 정교한 어떤 규칙들이 help 도와주긴 하지만 그것이 더 객관적이게끔. 자, 뭐를 가리키는 거야? 뭐가 더 객관적이게 만들어? 그렇죠. Evaluation performance죠. 요거죠. 요거. 요거 받아야 되니까 오케이, it로 받아야지. Evaluation 단수죠. 자, 다음 내려갑니다. 자, 십사 년도 평가원 문제야. 똑같이. 자, which 나왔네요. 관계 대명사는 뒷문장이 불완전해야 돼. 그죠? 뒷문장 보자. This is of considerable significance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 이제 새로운 동사니까 그 앞에서 끄는 거야. of, of 플러스 어, 추상명사. 이렇게 하면 형용사 역할을 해. 그러면 어, of considerable significance는 이건 significant랑 같은 거지. significant 상당히 중요하냐. 중요한이 되는 거죠. 중요한. 그러면 여기 considerably 이렇게 되는 거지. considerably significant야. 이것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문장이에요. 주어, 동사, 보어. 완전해, 불완전해? 오케이, 완전하지.
자, 여기 완전하단 말이야. 그러면 뭐 앞에 있는 which를 못 쓰는 거죠. 그럼 뭐는 쓸 수 있다? 음, 전치사 플러스 which 이런 거 쓸 수 있죠. 그러니까 one domain이잖아. 그럼 요게 들어가야 되니까 전치사 뭐 in을 쓰든가 on을 쓰든가 아니면 요거 두 개를 합쳐서 where 이렇게 쓰면 돼요. 관계부사. 오케이. 자, 또 내려갑니다. 자, when하고 which가 나왔네요. 여기도 똑같네. 자, 뒷문장을 봐야죠. They spend 동사고요. 주어는 they지. Off the coast of North America from Alaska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주어 동사 나오고 뭐가 없니? 오케이, 뭐가 없어? 여기 목적어가 안 보이죠? 그럼 선행사 뭔데? Winter야, winter. Winter가 뒷문장에 그냥 들어가느냐 아니면 의자가 필요하느냐, 전치사가 필요하냐 아니면 혼자 들어가냐, 혼자. 근데 winter가 그냥 spend 다음에 들어가면 되겠네. Spend winter 혼자 들어가죠? 그럼 전치사 명사로 들어가는 게 아니지. 오케이, 혼자 들어가면 뭐 쓰는 거야? 관계대명사 혼자 들어갈 때. 오케이, which. 자, 십오 번으로 갑니다. 자, being이나 is냐 이렇게 나왔네요. ing는 절대 동사 아니라고 그랬고 is는 동사겠지. Presumably 아마도 for mills seals could not compete with the commercial fishermen과 경쟁을 할 수 없었다. For the same species. 자, 같은 종이에요. Without, without 전치사 보이네요. The fact 명사인데 그 사실이 자 알려지는 거 없이죠. 뭐 조심해야죠. 여기에 being이지, being. 왜 전치사니까 뒤에 동사 나오면 안 되잖아. 얘는 동명사야. 그렇지. 그럼 동명사 앞에 있는 명사는 뭔데? 동명사 앞에 있는 명사는 그렇지. 얘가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거야. 그죠? 자, 마지막 십육 번. 자, 보세요. 자, have나 has 어, 쉽네 이거는. 자, 사실상 even its remains 주어가 이게 그냥 주어죠. Remains 뜻을 몰라도 그냥 s 됐으니까 복수로 have been found 발견이 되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이건 유물들, 유물들, 유적들 이런 거죠. 오케이, 단순하게 have 됐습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